네, 안녕하세요. 저는 유비씨 DX 사업팀의 조혜창 프로라고 합니다. 저희는 디지털 트윈이라는 기술을 주로 산업 분야, 공장이나 플랜트, 변전소 쪽에 납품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총 두 가지 컨텐츠를 가지고 이번 전시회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UBC가 가지고 있는 FlexSim CPS라는 디지털 트윈 플랫폼과 그리고 글로벌 디지털 트윈 연합관제 두 가지 컨텐츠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첫 번째 컨텐츠는 디지털 트윈 시뮬레이션과 동기화 모드를 한눈에 같이 확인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먼저 시뮬레이션 모드를 확인하게 되면요. 지금 특정 공정에 대한 최적 운영값을 시뮬레이션에서 이렇게 찾아주고 있는 방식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최적의 결과값이 나오게 되고요. 공정에 대한 목표 대비 생산량, 정확도 같은 지표들로 인해서 최적의 레시피를 사용자에게 추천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 레시피 전송 버튼을 누르게 되면 UBC의 MES로 이 해당 작업 지시에 대한 최적의 공정을 추천해주고요. 해당 작업 공정을 적용하여 그대로 적용을 해주면 다시 실시간 공정 동기화 모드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트윈 모드를 통해서 작업을 수행을 진행하게 되고요. 여기서 자재가 투입이 되게 됩니다. 자재가 투입이 되면 해당 화면처럼 투입된 자재가 디지털 트윈상에서 똑같이 동기화가 되고요. 해당 로봇이나 공장의 작업들이 실시간으로 동기화가 되어 확인할 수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공정이 실시간으로 동기화되어서 가상환경에서 운영이 되고 있고요. 이런 3D 디지털 트윈 환경뿐만이 아니라 UBC에서 가지고 있는 FlexSim CPS 대시보드에서도 해당 설비들의 운영 현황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공장은 글로벌하게 흩어져 있는 다양한 공장들을 중앙에서 원격 관제하는 모습이고요. 보시면 두 개의 공장과 네 개의 변전소가 원격에서 관리 관제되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해당 특정 공정을 클릭하여 들어가게 되면 실제 설비와 로봇을 운영하고 있는 현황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설비들의 가동 현황이나 이동 상태, 배터리 현황 이런 것들을 실제 대시보드와 분석 그래프 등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물류나 공정의 이동 방향들을 디지털 트윈 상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가상의 CCTV를 활용해서 디지털 트윈 영상이나 혹은 실시간 CCTV 영상을 같이 매핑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다른 공장에서 특정 이상 신호가 감지되어 알람이 발생을 했는데요. 이 알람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실제 지금 알람이 발생한 특정 설비에 대한 정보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원인으로 어떤 이상이 발생했는지 확인을 하고 해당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레시피를 시스템상에서 추천해 줍니다. 그래서 시스템에서 원격으로 처리할 수 있는 부분들은 원격에서 해결을 하고요. 현장에서 작업자가 관여해야 되는 부분들은 현장 작업자에게 가이드를 내려주게 됩니다. 그래서 해당 조치가 끝나게 되면 어떤 설비가 어떤 문제로 어떤 원인을 통해서 이상이 발생을 했고, 그리고 어떤 적용 방법을 통해서 해결했다, 그리고 재가동 시간은 언제부터 다시 재개되었다라는 정보를 사용자에게 reporting을 해주게 됩니다. 네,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이런 제품과 기술들로 수많은 대기업들의 선도 사례들을 많이 내고 있고요. 디지털 트윈 기술을 관련해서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UBC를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